예, 안녕하세요. 글로벌 공대인입니다. 오늘은 유학생들의 연애 그리고 사랑 이야기. 보통 이제 유학을 나오시는 분들이 어, 이십 대 중반이나 후반에 뭐 석사나 박사로 유학 오시는 분들이나 이제 바로 미국으로 이주해서 취업하고 계신 젊은 분들이 딱 그 결혼 적령기 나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은근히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유학 가면 유학생으로 사람도 만날 수가 없는데 제가 뭐 결혼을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모태솔로인데 <laughs> 미국 가면 막 가도 뾰족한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이게 걱정입니다. 아니, 왜냐면 한국보다 더 확률이 떨어지니까 사람을 만날 확률이 <laughs> 그런 것도 있고, 또 이제 현재 교제하는, 어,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떨어져서 가게 되면 헤어지지 않을까요? 이런 고민도 있고요. 뭐 결혼을 하고 가는 게 좋을까요? 뭐 이런 뭐 이제 고민도 있죠. 참 그 결혼을 하고 가면 좋을까요? 이거는 좀 행복한 고민이죠, 그죠? 예, 누군가가 있다는 것 옆에. 아, 네, 지금 밖에 천둥 번개가 치고 있습니다. 아, 깜짝이야. <laughs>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일단 이제 지금 거의 없으신 분들은 예, 그대로 나오시면 됩니다. 미국에 뭐 유학이든 취업이든 그대로 나오셔서 이제 노력을 하셔야죠. 예, 여기서 사람을 만날 수 있게. 어차피 이미 미국에서 살겠다 이렇게, 어, 마음을 결심한 이상, 그죠? 여기서 어떻게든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리고 요즘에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렇게 인터넷도 잘 되고 이런 시대인데 뭐 한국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장거리 연애하면서, 그죠? 어, 시간 나면 한국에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해서 결혼한 그 주변에 유학생들도 많이 봤거든요. 이제 방학 때 한국 가서 선보고 <laughs> 와서, 어, 이게 또 잘 돼가지고, 어? 그 아내분을 이제 한국에 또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서 같이 살고 결혼하고 이런 사람도 있고요. 예. 그리-, 그리고 뭐 여기 와서 진짜 현지인 아메리칸을 만나서 결혼한 사람도 있고요. 그러니까 예, 일단 없으신 분들은 뭐 기회가 아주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그죠? 좋죠. 어, 오히려 그렇게 마음 생각하면 이제 <laughs> 정신 승리를 할 수 있죠. 좋죠. 예, 그리고 공부하는데 방해도 되지 않고 <laughs> 좋잖아. 예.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예, 오시면 됩니다. 와서 가급적이면, 예, 아메리칸을 만나세요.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제, 이제 사람을 보고 진정한 사랑을 해서 결혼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아메리칸을 만나서 미국에 뿌리 내리고 미국에서 이제 영주권 받으려고 그것 때문에 결혼을 수단으로 생각하는 거 아니냐. 저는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어차피 세상에 사람은 많고, 그죠?
그리고 나는 아메리카에 살고 싶기 때문에 아메리칸을 만난다, 만나는 거, 이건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사고방식이라고 저는 <laughs> 생각을 해요. 굳이 여기서 살 건데 굳이 한국인을 만나야 돼? 한국인이 뭐 만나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그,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인종에 상관없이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거죠. 예, 다 사람의 개인의 능력의 차이가 있는 것이고 개인마다의 매력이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내가 만약에 싱글로 왔으면 <laughs> 어, 저는, 예, 저는 우리 와이프를 사랑합니다. 예. 그냥 이제 그렇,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 말이. 예. 뭐 싱글들이 얼마나 좋아, 이 열려있는 기회가. 원래 결혼이라는 건 제가 조금 살아보니까 부부의 결혼의 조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두 사람의 목표? 예. 인생의 어, 골, 목표, 목표죠. 비전. 이런 게 일치를 해야 돼요. 이게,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사고방식이 일치하느냐. 그래서 이제 종교 같은 걸 많이 보잖아요. 따지는 게. 왜냐면 사고방식이 너무 다르니까, 종교가 다르면. 그래서 뭐 어떤 정치적인 의견, 이것도 다르면은 상당히 곤란합니다. <laughs> 종교, 정치, 예, 인생의 목표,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지. 예, 재력, 학력, 예, 재력이나 뭐 외모, 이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이혼하기 쉽죠. 저는 결혼하고 나왔어요. 유, 어, 유학을. 저는 결혼을 좀 일찍 해가지고, 예, 유학 올 때도 당연히 와이프랑 같이 또 준비를 했고, 와이프랑도 이제 비전이 맞아가지고 와이프도 나오고 싶어 했고 공부하고 싶어 했고 저도 그랬고, 그래서 나왔는데, 그래서 미국에 살 거니까 우리는 아메리카의 삶을 꿈꾸니까 아메리칸을 만나는 건 당연하다. 싱글들은 가급적 여기서 개고생하지 말고 아메리칸을 만나서 그냥 자연스럽게, 예, 영주권 받고 자연스럽게 미국에 정착하시면 됩니다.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혹자는 막 이렇게 뭐라 그러죠? 그 돈 밝히는 여자들, 그 gold digger라고 하, 하잖아요. 그걸 굉장히 비난하잖아요. 돈만 본다. 남자를 보는데 돈만 보고 막. 어찌 저는 근데 그 gold digger를 나쁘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왜냐면은 그럼 그 남자의 어떤 능력이나 돈을 보지 않으면 뭘 보겠어요? 외모지. 뭐 성격 보겠어? <laughs> 잘생긴 남자들이 독식할 거 아니야. 그럼 우리한테 더 이게 해가 되잖아요. 다시 태어나지 않는 이상. 저같이 어? 백칠십이 이런 단신들은 어떻게 해. 요즘 다 키 큰 남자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그건 더 기회가 없지. 우리 어, 열심히 노력해서 돈 많이 벌어서 <laughs> 여자친구 만드는 게 이게 뭐가 잘못된 거야. 어? 이게 이거야말로 진짜 개인적인 성취 아니에요? 예? 아, 그럼 엄마 아빠가 물려준 돈으로 돈 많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사람은요? 아, 그것도 똑같은 거지. 왜냐? 내가 돈을 많이 벌었어. 그럼 당연히 내 아들이 다른 집 애들, 어, 나보다 노력 안 하는 집 자식보다 잘 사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 부모 입장에서는 그런 거 아니야? 제가 너무 썩었나요? 예, 나는 뭐 그거 가지고 너무 비난하지 할 건 없어요. 예, 뭐 그 여자가 돈을 보고 이 남자는 외모를 보고 둘이 서로 맞는 거지. 예, 됐어.
된 거야. 예. 뭐 무슨 얘기하다 말이 여기까지 했는데, 예. 어쨌든, 예. 그런 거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예. 싱글들은 어, 미국에 그냥 오세요. 와서 이제 아메리칸을 만나는 노력을 하는 게 좋다. 자기가 좋아하는 타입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자기가 좋아하는 타입인데 아메리카에도 있단 말이야. 내가 제가 <laughs> 예전에 한국으로 치면 현모양처 스타일의 백인 여성분을 본 적이 있거든요. <laughs> 제, 제 그 회사의 동료의 와이프인데 완전 현모, 현모양처 스타일이라고. 어, 미국인 백인이 저런 스타일이 있나 <laughs> 싶을 정도로 어, 특이하더라고. 예. 미국에도 다 있었어. 인구가 삼억이잖아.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있겠어. 여러분이 찾는 이상형이 다 있습니다. 걱정 마시고 오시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문제. 어, 제가 그 한창 유학하고 있을 때 이제 후배들이 또 이제 유학 나온다고 저한테 연락이 많이 왔, 왔거든요. 이제 후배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여자친구 남자친구 있어. 근데 아, 이게 어떻게 결혼을 하고 가야 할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그때, 그때 당시에 나는 어, 결혼을 하고 와야지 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은 어, 아, 여기 오면은 진짜 장거리 연애 힘들다. 어차피 그 사람이랑 결혼할 생각이었으면은 하고 오는 게 낫다. 오히려 그 공부에 집중할 수 있고, 그리고 옆에 누가 또 있는 게 또 공부하는데 훨씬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드니까 그렇게 추천했는데 지금 생각이 바뀌었어. <laughs> 굳이, 예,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다. 예, 와서 헤어지면 인연이 거기밖에 안 되는 거야. 한 구십구 퍼센트 헤어지겠지만 <laughs> 자기가 진짜 막 좋아해서 이 사람을 못 놓칠 것 같으면 자기가 먼저 결혼하자고 할 거 아니야? 근데 이미 나한테 그런, 그런 걸 묻는다는 자체가 결혼을 하고 갈까요? 그냥 갈까요? 라고 묻는 자체가 그렇게 간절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렇잖아. <laughs> 아, 내가 <laughs> 괜한 말을 해가지고 또 여러 사람들한테. 예. 어쨌든 그래서 사귀는 사람이 있는 사람들도 어, 연애 때문에 그 유학 뭐 진로에 그렇게 영향을 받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가끔 가다가 이제 뭐 둘 다 유학생 준비를 해가지고 한 사람은 저기 동부 어디 가고 한 사람은 저기 서부 어디 가고 이렇게 해서 왔는데 오는 사람도 있고 그렇, 그렇거든요. 근데 막 그걸 또 떨어지기 싫다고 이제 같은 쪽으로 이제 학교를 또 그쪽으로 가까운 데를 선택해가지고 그렇게 막 가고 그러더라고. 근데 뭐 그렇게까지 사랑하면 누가 말리겠어요. 그렇지만 그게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굳이. 예. 저는 이제 와이프를 너무 놓치기 싫었기 때문에 <laughs> 아, 유학이랑 상관없이 먼저 결혼을 했었어요. 예, 유학 결정하기 전부터. 예, 너무 사랑해서. 그녀가 아니면 안 됐기 때문에. 그리고 그녀도 내가 아니면 안 됐기 때문에, 예, 결혼을 하고 왔는데. 아, 그리고 이제 이런 질문도 있어. 한국에서도 뭐 모태솔로였는데 미국 가서 뭐 내가 어떻게 사귀겠어. <laughs> 이런, 이런 불쌍한 후배들이 있어요. 근데 아, 그건 저도 어떻게 뭐 상담해 줄 수가 없어. 왜냐면 내가 뭐 연애 박사도 아니고 저도 뭐 몇몇 못 사귀었어요. 그때까지 살면서. 그렇지만 아까 그 gold digger 그 놀이란 말이야. 돈을 많이 벌어서 성공해서 어? 그분들이 나쁜 사람들이 아니에요. 당연한 거야. 예. 그 방법밖에 없지 뭐. 그렇죠. 어, 성공해서 돈 많이 벌어서. 예? 아니면 뭐 다른 매력 뭐 어필할 게 뭐 있는지 찾아보세요. 예. 그, 그 제가 연애 상담까지 좀 불가능해가지고 어떻게 사귀나?
그래서 뭐 일단 많이 이제 많이 찾아다녀야겠죠. 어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교회 같은데, 미국 교회 같은데 가서 이제 좀 괜찮아 보이는, 예, 사람들한테 접근해서 <laughs> 그런 방법도 있고, 학교에도 뭐 그런 클럽 많잖아요. 그런 클럽에서 활동하면서 또 친구들 사귀어가지고 결혼을 해도 되고, 그죠? 그러니까 어, 연애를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자. 예, 외로우면 뭐 어쩌겠어요. 노력해야지 본인이. 오늘 뭐 좀 죄송합니다. 뼈소리를 한 것 같아가지고. 예, 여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